제목, 3시간을 숨죽이게 만든 영화, 일본 국보. 가부키가 아니라 한 인생이었습니다. 여러분, 러닝타임 3시간짜리 영화가 숨막히게 느껴진다면 믿어지시겠습니까? 최근 개봉한 일본 영화 국보, 저는 이 영화를 보며 영화를 봤다기보다 한 사람의 인생을 끝까지 지켜봤다는 느낌이 더 강하게 남았습니다. 가부키. 사실 낯설고 어렵게 느껴지는 전통 예술이지요. 그런데 이 영화는 그 화려함 뒤에 숨은 고독, 질투, 혈통의 벽, 그리고 인간의 상처를 정면으로 보여줍니다. 주인공 키쿠오는 야쿠자 집안에서 태어나 우연히 가부키 명문가에 들어가며 인생이 완전히 바뀌는 인물입니다. 그리고 적통 후계자 슌스케와 평생을 경쟁하며 동행하며 살아갑니다. 이 영화는 성공담이 아닙니다. 예술 앞에서 인간은 어디까지 자신을 내던질 수 있는가? 그 질문을 3시간 동안 천천히 아주 묵직하게 따라갑니다. 특히 인상적인 건 이 영화의 배경이 도쿄가 아니라 나가사키, 교토, 오사카, 그리고 대사에는 혼마, 오키니 같은 오사카 사투리가 자연스럽게 섞였다는 점입니다. 관동이 아닌 관서의 가부키 세계가 살아 숨쉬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이야기를 만든 감독은 재일교포 이상일 감독입니다. 경제학을 전공한 그가 일본 전통 예술의 성역이라 불리는 가부키를 소재로 이 거대한 영화를 만들었습니다. 게다가 도호, 일본 최고 메이저 영화사와 함께 말입니다. 놀랍게도 이 영화, 일본에서 관객 수가 1,000만 명을 넘기며 흥행 1위를 기록했습니다. 전통, 3시간 러닝타임, 결코 가볍지 않은 이야기. 그 모든 장벽을 넘었습니다. 저는 이 영화를 보고 쉽게 자리에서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가부키가 아니라 한 인간의 삶 전체가 가슴에 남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께도 조용히 권해드리고 싶은 영화입니다. 국보, 화려함보다 고독이, 성공보다 인생이 더 크게 다가오는 작품입니다. 이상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